자, 형태를 먼저 볼게요. 일단 형태를 볼 때 여러분들이 딱 두 가지로 제가 나눠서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여기 반을 나눠서, 자, 이쪽은 이 차원적인 형태입니다. 자, 이쪽은 삼 차원적인 형태로 같이 나눠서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일반적으로 우리가 학교에 들어갔어. 학교에 들어가서 배우는 모든 것들은 대부분 이 차원적인 형태들이에요. 솔직히 그거는 솔직히 중요하지 않아요. 솔직히 중요하지 않고, 치아라는 형태, 이 폼이 기본적으로 어떤 틀을 가지고 있느냐를 먼저 알고 있는 게 중요하죠. 그러니까 이 차원적으로 봤을 때 치아는 기본적으로 네모라는 공간에 존재해야 돼요. 네모라는 공간에 존재해서 네모라는 공간에 존재해야 돼요. 네모라는 공간에 존재하는데 이 치아가 차지하고 있는 네모라는 공간에 치아가 네모나게 보이면 안 되죠. 그렇죠? 치아가 네모나게 보이면 안 돼요. 그런데 어때요? 지금 이 말에서도 치아를 네모나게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죠. 네모라는 공간에 네 개의 여백, 네 개의 여백이 검게 칠했는데 이걸 우리는 뭐라 그래? Embrasure라고 하죠. Embrasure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이지. Embrasure가 존재한다는 거는 무슨 뜻이에요? 그 공간에 치아가 아닌 다른 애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지. 그지? 그 공간에 치아가 할 수 없는 다른 역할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 아니겠어요? 그렇죠? 그런데 이 embrasure를 치아로 채워버렸다? 그러면 그 공간에 치아가 아닌 다른 애가 역할을 해야 되는데 치아가 그걸 막아버렸다? 그러면 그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역할은 없다. 지금 이 말로도 우리 인간들이 해야 할 일은 네모난 게 아니었는데, 네모난 게 아니었는데 그렇게 해서 어떻게 구강 안에 있는 환경 자체가 오염되고 있잖아. 모든 게 죽어가고 있잖아. 그렇죠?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봅시다. 이, 고, 이, 이 그림에서 알 수 있는 거 뭐? Embrasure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어. 치아의 형태가 갖춰야 할 요건이 있어. 그게 첫 번째가 뭘까? 네. 첨각의 위치가 네모에서 아주 약간 공간을 할애해서 좁혀줘야 될 거 아니야, 이제? 첨각의 위치가 네모에서 아주 약간 모아져서 좁혀줘야 될 거 아니야. 그게 mesial 뿐만 아니라 distal에서도 이 공간에서 이만큼 좁혀졌다, 그지?
그죠? 근데 이 양을 얼마나 얘기해야 될까? 이 양을. 기본적으로 이 치아가 가지고 있는 공간을 하나, 둘, 셋, 네 개의 공간으로 나눴을 때, 그러니까 사 등분 했을 때, 사 등분 했을 때 각각 첨각이 차지하는 바깥의 이 부분, 바깥의 이 부분, 이 두 개를 합하면 그 사분의 일 양이 돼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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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네 개로 나눴다. 오케이? 이 중에 이 두 개를 합한 거를 우린 뭐? Mesial. 이 중에 두 개를 합한 걸 우리는 distal이라고 배웠죠? 그 중에 바깥에 있는 이분의 일의 절반만큼 와야 돼. 알았어요? 바깥에 있는 이분의 일의 절반만큼 와야 돼. 그게 첨각의 위치예요. 이 차원적으로 일단 이해하고 가야 돼요. 그죠?